안녕하세요, 알티쌤입니다. 자, 이거 연습 많이 하셨나요? 이거를 많이 연습하셨으면 그 다음 단계가 있어요. 이렇게 학교 다닐 때 이렇게 개처럼 애들이 부르면은 진짜 이렇게 이동했어요. 진짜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다리를 붙여서 이걸 연습했잖아요. 이거를 살짝 띄어서 똑같이 하시면 돼요. 처음에 오른발 구부리고 왼발 들고 이걸 그대로 옆으로 이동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동시켜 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이제 반대로 뒤꿈치, 앞꿈치 반대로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면 꽃게처럼 이동이 되거든요. 반대로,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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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은 나중에 이제 뭐 문워크라든가 복고 댄스 이런 것도 가능하고 OMG 스텝도 마찬가지예요. OMG 스텝도 마찬가지고 블루 체크도 자, 앞꿈치 들고 앞꿈치랑 뒤꿈치를 최대한 분리를 많이 시켜주시면은 확확 들을 수가 있어서 이런 동작들이 가능한 거예요. 이런 동작. 자, 누가 부르면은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런 식으로 많이 연습을 하시면은 이것만 연습 많이 해도 진짜 할 수 있는 스텝들이 엄청 많거든요. 연습 많이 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